신약성경 백이십 페이지 어, 누가복음 십사 장 십오 절로 이십사 절까지 본문을 다 찾으신 줄 알고 어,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십오 절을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함께 먹는 사람 중에 하나가 이 말을 듣고 이르되 무릇 하나님의 나라에서 떡을 먹는 자는 복되도다 하니, 이르시되 어떤 사람이 큰 잔치를 베풀고 많은 사람을 청하였더니 잔치할 시각에 그 청하였던 자들에게 종을 보내어 이르되 오소서 모든 것이 준비되었나이다 하매 청컨대 나를 양해하도록 하라 하고, 또 한 사람은 이르되 나는 소 다섯 겨리를 샀음에 시험하러 가니 청컨대 나를 양해하도록 하라 하고, 종이 돌아와 주인에게 그대로 고하니 이에 집주인이 노하여 그 종에게 이르되 빨리 시내의 거리와 골목으로 나가서 가난한 자들과 몸 불편한 자들과 맹인들과 저는 자들을 데려오라 하니라. 종이 이르되 주인이여 명하신 대로 하였으되 아직도 자리가 있나이다. 주인이 종에게 이르되 길과 산울타리 가로 나가서 사람을 강권하여 데려다가 내 집을 채우라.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전에 청하였던 그 사람들은 하나도 내 잔치를 맛보지 못하리라 하였다 하시니라. 아멘. 오늘 본문 어, 말씀이 어, 이해하기 그렇게 어렵진 않다고 생각이 됩니다. 어, 천국잔치, 큰 잔치라고 표현되어 있는 이 잔치는 천국잔치임을 우리가 금방 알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에도 보면 이 천국에 관해서 잔치의 비유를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그 말씀 아마 많은 분들이 기억하실 텐데요. 잔치로 비유한 것은 공통점이지만 마태복음에 있는 그 잔치에서 강조하신 내용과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누가복음에서 강조하신 내용이 조금 다릅니다. 마태복음 본문은 또 우리 마태복음 통해서 말씀 전할 때 좀 더 묵상하기로 하고, 오늘 주신 이 누가복음의 이 큰 잔치 비유에서 여러분, 우리가 이건 우리의 문제예요. 여러분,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어, 이 잔치 비유에 사람들이 나오잖아요. 그 사람들의 결말이 중요합니다. 어, 천국은 잔치자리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 천국 잔치를 사모하는 심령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십오 절 보니까 함께 먹는 사람 중에 하나가 이렇게 말을 했어요. 무릇 하나님의 나라에서 떡을 먹는 자는 복되도다. 이 말 한 뜻이 뭘까요? 내가 그렇게 하고 싶습니다, 이거잖아요. 하나님 나라에서 떡을 먹기를 원합니다.
여러분도 하나님 나라에서 떡을 잡수시기 바랍니다. 그 이야기는 곧 여러분 모두 천국 들어가시기를 원합니다 라는 어, 축복의 선포입니다. 어, 그 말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어, 천국에 관한 말씀을 들려주신 것이 오늘의 본문인데, 어, 세 사람, 세 부류의 사람들이 나옵니다. 어, 정확하게는 네 부류의 사람인데요. 어, 첫 번째 등장하는 사람은 부류로 나눌 사람은 물론 아닙니다. 왜냐하면 어, 잔치의 주인이기 때문에 그래요. 십육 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한 목소리로 십육 절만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르시되 어떤 사람이 큰 잔치를 베풀고 많은 사람을 청하였더니. 아멘. 여러분, 이 한 구절도 우리에게 정말 많은 것을 말해줘요. 여기에서 어떤 사람이 의미하는 어, 대상은 누구일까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아버지예요. 하나님 아버지가 천국을 어, 세우시고 하나님 아버지께서 천국에서 잔치를 열어주십니다. 그런데 그 잔치 규모가 큽니다. 여러분, 천국의 잔치가 크다라는 것은 무슨 뜻일까요? 큰 잔치가 왜 큰 겁니까? 이 잔치에 초대받아 올 사람들이 많다라는 거잖아요. 천국의 자리가 많습니다. 여러분, 천국에 한 자리씩 다 차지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큰 잔치거든요. 큰 잔치를 이 사람이 베풀고 많은 사람을 청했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큰 잔치죠. 천국 잔치는 큰 잔치예요. 이 주인이 제일 먼저 등장하는 사람인데, 물론 하나님을 의미하지만 이 주인이요, 열정의 사람입니다. 천국 잔치를 베푼 하나님은 열정의 하나님이셔요. 왜 열정의 하나님이고 왜 이 주인이 열정이 있는 사람인가 하면요, 그 다음 말씀을 보니까 알 수 있어요. 십칠 절에 보니까 잔치할 시각에 그 청하였던 자들에게 종을 보내어 이르되 오소서 모든 것이 준비되었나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큰 잔치를 벌이고 사람들을 초청했어요. 그 다음 이야기 우리가 읽었으니까 알잖아요. 그 사람들이 다 일치하여 사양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은 잔치에 가지 않았습니다. 이때의 주인의 태도가 중요합니다. 이것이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에요. 포기 없습니다. 포기하지 않아요. 천국 잔치를 열고요, 베풀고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그 자리에 반드시 누군가가 오도록 끝까지 부르셔요. 그래서 종들을 계속 보내잖아요. 보내서 누구든지 데려오라. 말씀 보니까 이십삼 절에 강권하여 데려다가 내 집을 채우라. 여러분, 이것이 주인의 마음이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입니다. 즉 하나님께서는 천국에 천국 백성들이 많이 들어오기를 원하신다라는 뜻이에요.
어떤 이들은 하나님의 역사가 더디 이루어진다라고 불평한다라고 성경에 나와 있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갖고 계신 마음은 뭐냐면 누구도 멸망당하지 않고 모두가 다 회개하게 이를 때까지 하나님께서 기다려주신다라고 하나님의 인내를 표현한 것이 말씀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인내함으로 기다려주신 대상이 누군가요? 바로 우리들입니다. 우리들을 하나님께서 기다려주고 계셔요. 우리들이 하나님 나라 큰 잔치에 들어가기를 하나님께서 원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포기하지 않으시고 하나님이 열정을 갖고 계셔요. 하나님께서 큰 잔치에 관해서 열정을 품고 계시다고요. 그러면 그 초청을 받는 우리들도 열정을 가져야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 나라에 열심을 기울이시기를 축원합니다. 그 하나님 나라를 열렬히 사모하고 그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를 애쓰고 나를 초청하신 하나님, 예, 저에게는 언제 초청장을 주십니까? 이미 우리 초청장 받았지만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를 원합니다. 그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기를 원합니다. 그 하나님께서 천국의 잔치에 저를 초청하셔서 그 자리에서 함께 먹고 마시기를 열렬히 원합니다라고 여러분, 우리가 열정적으로 천국을 소망해야 합니다. 천국의 큰 잔치를 벌이시고 우리를 기다리시는 하나님인 열정의 하나님임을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것이 참으로 큰 은혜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그 열심을 갖고 오늘 우리도 우리를 지켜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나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은 우리가 금방 본 이 초청을 받은 사람들 중에 다 일치하여 사양한 사람들이에요. 사양이란 단어가 너무 점잖습니다. 사실은 거절이고 거부죠. 음, 십칠 절 말씀 다시 한번 보면요. 잔치할 시각에 그 청하였던 자들에게 종을 보내어 이르되 오소서 모든 것이 준비되었나이다. 이렇게 표현되어 있잖아요. 십육 절 끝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큰 잔치를 베풀고 많은 사람을 청하였더니 이렇게 말씀하시고 잔치할 시각이 됐다 이렇게 말씀하셔요. 여러분, 이게 뭘 말하는 거냐면요, 하나님께서 이미 초청 대상자들에게 초청장을 보내셨다는 뜻이에요. 진작에 초청장을 보냈습니다. 하나님 나라 천국잔치 이제 열릴 것이다. 당신은 초대받았다 라는 메시지를 가서 전하라. 종들을 보내서 주인이 그렇게 초청한 겁니다. 그리고 나서 시간이 흘렀어요. 시간이 흘러 이제 그 잔치가 완전히 준비되었기 때문에 지난번에 초청장 받은 그 사람들에게 종들을 다시 보냈습니다. 이제 준비 다 되었으니까 오십시오. 이랬다는 거예요. 재차 초청했어요. 컨펌했습니다. 그만큼 주인은 열정이 있는데 그 초청을 받은 사람들의 반응이 어땠냐 하면 다 일치하게 사양했다. 그리고 어떤 사람은 밭 때문에, 어떤 사람은 소 때문에, 어떤 사람은 장가 때문에 못 가겠다라고 사양했다.
여러분, 이 사람들이 아주 점잖게 예의를 갖춰서 아유, 내 사정 아시죠? 라고 말하고 그래서 못 가겠습니다 이렇게 말했기 때문에 주인이 그렇겠지, 살다 보면 바쁘니까. 이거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 분명히 알아야 돼요. 하나님께서 이미 초청하셨어요. 근데 그 이미 초청하셨다는 첫 번째 초청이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건 예수님께서 세상에 처음 오셨을 때를 말합니다. 그리고 잔치가 다 준비되었다? 종말이에요. 마지막 기회예요. 그래서 예수님 다시 오셔요. 마지막 기회니라. 천국에 함께 가자. 그때가 온다고요. 그러면 예수님 처음 오셨을 때부터 예수님 다시 오실 때까지 무수한 기회가 있었던 거예요. 충분히 생각할 기회가 있었습니다. 아, 내가 초청받았는데 하나님 나라는 과연 어떤가? 천국 잔치는, 큰 잔치는 과연 어떤가? 나는 거기에 합당한가? 천국 잔치에 나가, 가면 그 잔치를 배설해 주신 주인은 어떤 분인가? 알 수 있는 기회가 충분하고 얼마든지 생각할 수 있었고 또 시간 조정 다 할 수 있었고 준비할 기회가 충분했습니다. 그 기회가 바로 지금이에요. 여러분, 오늘도 우리는 기회라는 은혜를 받고 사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준비할 기회요. 그래서 예, 그 기회를 충분히 준 다음에 때가 되니 자, 초청받았던 사람들 오십시오 라고 말을 하는데 이 사람들이 사양했다고요. 그러면 여러분, 이 사람들의 마음을 우리가 헤아릴 수 있습니다. 처음에 초청받았을 때부터 이 사람들은 이 초청, 초청된 잔치 자리에 가고 싶은 마음이 없었습니다. 그러면 왜요? 왜 큰 잔치, 천국 잔치에 들어가고 싶은 마음이 없었을까요? 모르기 때문이에요. 예, 뭐 주인이 싫었나? 뭐 그 속 깊은 건 모르겠지만, 그러나 이 잔치의 가치를 몰랐기 때문에 참 안타까운 현실이에요. 세상사, 일상사, 자기와 관련된 이 땅에서의 삶이 더 중요해요. 그래서 이것 때문에 나는 천국 잔치에 못 가겠다라고 말할 정도예요. 여러분, 이것이 세상이에요. 이것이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고 성령님의 감동하심을, 그 역사를 뿌리치고 거부하는 사람들이에요. 일치하게 사양했다고요? 예, 처음에 말씀드렸지만 너무 점잖은 표현이에요. 사양 아닙니다. 이건 거부예요. 이건 거절이에요. 여러분, 복음을 거절하는 영혼들이 있습니까? 어떠세요? 전도해 보니 복음을 받아들이기를 거부하는 사람들이 있던가요? 있습니다. 세상에 많아요.
그런 일로 인해서 상처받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예, 세상이 그렇게 냉혹하고 참 무지하고 예, 악해요. 그런데 나가서 우리가 부딪혀 싸워야 합니다. 이길 수 있을까요? 이길 수 있습니다. 예수의 이름을 의지하면 반드시 승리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이 어쨌든 사양했어요. 거절했다고요. 종들이 와서 주인에게 그대로 말씀드렸습니다. 다 사양했다고요. 그때의 주인의 태도가 중요합니다. 주인이 어떻게 보였느냐면 태도를 집주인이 노하였다 이랬어요. 화를 냈다고요. 왜 화를 냈는지 여러분 아시겠습니까? 마지막 기회라서 그래요. 여러분, 우리가 천국 잔치에 참여할 수 있는 기회가 무한정 있는 거 아닙니다. 지금이 기회라고요. 한계가 있어요. 우리 인간의 역사에는 끝이 있습니다. 예수님 다시 오시면 모든 게 끝나요. 마지막이에요. 더 이상 기회 없어요. 시급해요. 그런데 그 마지막 기회를 저버렸어요. 충분히 생각할 시간 줬는데도. 그러니까 주인이 노하는 거예요. 진노하고, 예, 그 처음에 초청장 받았다가 사양한 사람들에게 다시 기회 줬나요? 어려우세요, 내용이? 다시 기회 안 줬습니다. 사양했어요. 마지막 기회 사양했더니 기회를 그 다음에 얻지 못했습니다. 자, 그런 뜻에서 이 말씀이 참, 예, 우리로 하여금 경각심을 일깨워주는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우리가 들어가기를 원하셔서 우리에게 예수님을 보내주시고 그 예수님께서 천국 복음을 들려주시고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사람은 어떤 사람들인지 가르쳐 주시는 대로 우리는 마음문을 활짝 열고 그 초청 받았음을 감사하고 우리 순수한 마음으로 그 초청에 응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 나오는 사람들이 응하는 사람들이에요. 어떤 사람들이 응했나, 어떤 사람들이 초대받아서 갔나 한번 보시죠. 이십일 절입니다. 이십일 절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우리 한 목소리로 이십일 절 다 같이 시작. 종이 돌아와 주인에게 그대로 고하니 이에 집주인이 노하여 그 종에게 이르되 빨리 시내의 거리와 골목으로 나가서 가난한 자들과 몸 불편한 자들과 맹인들과 저는 자들을 데려오라 하니라. 아멘. 여러분, 이 사람들 보면 어떠세요? 가진 것이 없는 사람들이에요. 앞에 나온 사람들하고 완전히 대비됩니다. 밭도 없고 소도 없고 장가도 못 간 사람들일 거예요. 이 사람들은 처음에 초청장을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 확실치 않습니다. 근데 못 받았을 것 같아요. 왜? 소외됐으니까. 소외된 사람들이라고요. 이 길거리에 있다가 구걸을 하다가 그냥 갑자기 예, 난데없이 초청을 받았어요. 근데 초청 받자마자 갔습니다. 여러분, 그 순수한 마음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거예요. 가진 것 없으면 어때요? 능력 없으면 어떻습니까?
밭 없으면 어떻고 소 없으면 어떻고 장가 못 가면 어떠냐고요. 세상적으로 사람들이 부러워할 만한 조건들 때문에 천국 가는 거 아닙니다. 우리 알잖아요. 천국에 갈 수 있는 방법은 뭡니까? 예수님을 믿는 것밖에 없습니다. 순수한 마음으로 받아들이는 거예요. 순전한 마음으로 초청에 응하는 거예요. 얼마나 기뻤겠어요. 먹을 것도 없고 누구 하나 오라는 사람도 없는 사람들, 외롭고 갈 데 없는 사람들, 몸 아픈 사람들, 지친 사람들인데 큰 잔치가 있으니 오십시오. 얼마나 반가워요. 그래서 그 사람들이 예, 잔치 자리에 초청되어 갔습니다. 이게 중요한 거예요. 결말이 중요하다고 했잖아요. 초청된 자리, 천국 잔치 자리에 들어갔다는 게 중요한 거예요. 들어가서 누구를 만났을까요? 주인을 만나는 거죠. 천국 잔치에 들어가 하나님 다 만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거예요. 그걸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종들을 또 보내서 명하신 대로 했는데도 자리가 아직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더니 이십삼 절에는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길과 산울타리 가로 나가서 사람을 강권하여 데려다가 내 집을 채우라고 말씀하셔요. 예, 그때는 뭐 누구라도 상관없다. 왜냐하면 그만큼 시급하다는 거예요. 종말이 가까우면 시급한 거잖아요. 여러분, 예수님이 언제 다시 오실지 아무도 모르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가 마음의 여유를 너무 갖고 있으면 안 돼요. 물론 우리는 믿음이 있고 간절한 마음, 사모함이 있어서 이 저녁에 찬양으로 영광 올려드리고 기도하고 말씀 듣기 위해서 나온 이미 믿음의 반석에 선 사람들이라 걱정이 별로 안 되지만, 그러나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세상에 우리가 알고 있는 사람들 중에 이렇게 사양하는 사람들, 아직 초청 못 받은 사람들이 있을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어쨌든 예, 이 사람들은 그렇게 초청에 응하여 천국잔치의 자리에 임했다. 그 자리에 들어왔다. 그래서 주인을 만났다. 너희들도 이렇게 되기를 원한다라는 것이 예수님의 마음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나오는 사람들이 있어요. 종들이 나옵니다. 그 종들을 한번 여러분 보세요. 이 사람들이 심부름을 몇 번 했는지 가만히 헤아려 보니까 네 번 했어요. 최소한. 언제 했느냐면요, 제일 처음에 초청장 갖다 주고 와. 그래서 처음 초청장 전해주러 갔었습니다. 때가 되어서 잔치 다 준비됐으니까 그 초청장 받았던 사람들에게 다시 가. 그래서 두 번째 가서 이제 다 준비됐으니까 오십시오. 그때 초청 받으셨던 분 맞죠? 해서 확인하러 또 갔어요. 근데 그 사람들이 사양했기 때문에 돌아와서 주인이 안 되겠다, 나가서 아픈 사람들, 하여튼 뭐 거린들 다 데리고 와. 그래서 세 번째 나갔네요.
자리가 남았습니다. 안 되겠다. 가서 사람들 강권하여 데려와. 네 번 나갔어요. 네 번을 나가는데 똑같은 일 때문에 네 번을 나갔어요. 여러분, 그 네 번 똑같은 일을 하며 나갔던, 나갔다 온 종들이 즐거운 마음으로 했을까요? 아니면 투덜거리면서 했을까요? 잘 모르겠어요. 성경은 뭐 그걸 말을 안 해주니까. 근데 그거 중요한 거 아니에요. 그 사람들이 즐거운 마음으로 했건 투덜거리면서 했건 상관없어요. 중요한 게 뭐냐면 종들은 순종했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의 종들입니까? 네, 그리스도의 종입니다. 그리스도의 종이면 예수님이 시키시는 대로 순종하면 됩니다. 그게 우리가 해야 할 일이에요. 우리 의견을 제시할 필요 없어요. 예수님 말씀하시면 예, 그리고 하는 거예요. 갔다 와, 예. 초청해, 예. 전해, 예. 끌고 와, 예. 내 집에 채워, 예. 그냥 가는 거예요. 종들마저도 아, 가봐야 소용없을걸요. 그 사람, 예, 아, 바늘로 찔러도 피 한 방울 안 나올 인간입니다. 이런 게 해당이 안 된다고요. 그런 핑계가요. 그런 이야기를 집주인이 듣고서 어 그래? 그럼 가지 마라. 이러지 않는다고요. 무조건 가. 여러분, 그 종들에게 하시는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전도의 사명입니다. 그런데 정말 중요한 게 뭐냐면요, 그 종들의 결말이에요. 종들이 어디 있습니까? 잔치자리에 함께 했습니까? 아니면 종들은 나가! 이랬습니까? 뭐 확실하게 우리에게 종들은 그 자리에 있었다라고 뭐 그런 식으로 말은 하지 않지만, 여러분, 주인과 종은 함께 있는 거예요. 종은 주인이 뭔가를 예, 시킬 때를 대비해서 늘 주인 곁에 있는 거예요. 내 빈 자리, 이 큰 잔치 자리 빈 자리를 채우라. 사람들을 강권하여 데리고 와라. 이거잖아요. 종들도 그 자리에 함께 있게 된 겁니다. 여러분, 그것이 우리에게 소망이에요. 우리 예수님의 종으로 우리에게 주신 명령에 철저히 순종하면 천국 잔치 자리에 참여할 자격이 있는 사람들이 되는 겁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명령에 순종해야 돼요. 큰 잔치를 벌이신 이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그 큰 잔치, 천국 잔치에 다 초청되어서 그 자리에 참석하기를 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나라에 다 들어가셔야죠. 그렇죠? 예. 그러려면 아, 하나님 나를 초청해 주시는구나. 여러분, 순수한 마음으로 감사함으로 받아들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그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사람으로 준비될 시간 충분합니다. 우리에게 기회는 있어요. 여러분, 그러므로 준비된 사람들이 되십시다.
우리에게 사명을 맡겨주셔서 아직까지 초청 받았는데도 모르는 사람들, 거부하는 사람들, 초청 못 받은 사람들, 많은 사람들 우리 주변에 있을 수 있습니다. 그들에게 가라, 그들을 데려다가 내 집을 채우라 말씀하시고 사명 주시는 우리 하나님의 명령 앞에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영광 올려드리고 다 같이 이 큰 잔치, 천국 잔치에 참여하는 놀라운 은혜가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